오히려 좋아, 네, 같은 팀들 네, 오히려 네, 좋아. 네. 자, 화이팅 좋아. 자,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. 오히 o b e l e o taken by the sunrise in the golden view walking slowly 아, 아 저희 자리 있잖아요 어디? 저기 저기 네줄까네어찌됐 <목소리는> 시원하네 운동 끝나고 밥 먹으러 왔어 <목소리는> 누가 빠진다 어우 이이 빠져 빠져있는데 머 여드름 한 갠가 <목소리는> 두 갠가 또빠져있는뭐리

타얀은 실드라고 바꿔 주 아, 다버더를몰랐아해 가지고 봉쇄 51제. 네이이 드 u 게 재미없네. 스킵. r k i 고 h t 게 재미없네. 스킵 스킵. <목을> 계속 계속 스킵. 또 스킵. s h t u r k i s 잘 쓰세요. 네. 잘 쓰세요 형님. k i s h Turkish, t u r k i s 다 Turkish, Turkish, t u r k i 햄버거를 사서 박스에 가서 먹을 것 같습니다. 지금과 오늘은 목요일 어린이날입니다. 저는 오전에 수업 있어서 지금 조금 일찍 나와서 박스로 가고 있습니다. 박스에 오니까 제가 시켰던 향수가 오고 있어요. 젠틀랩 롬픽션 보고요. 저는 이 냄새를 가장 좋아. 수업 들어가기 전에 아침으로 인메이트 닭가슴살 볼 하나랑 오트밀 100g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빨리 먹고 수업 바로 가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좀 늦어서 빨리 먹어야 됩니다 기시

수고하셨요 자, 제가 파션 하면 손들어서 파이팅 수고하셨습니다. 아, 마무리하게. 자, 파션 파이팅! 됐어! 이고 왜? 아, 얘도 아니다. 왜아있데 어. 배터리가 없으? 아, 어? <웃음> 어? <웃음> 지, 가보자고. 이제 진, 아. 진짜 지우러 보내자고. 가 보자고. 이제 진한데 지금. 가보자고. <laughs> 와, 미쳤다. 야, 진짜 돌왔다 아, <목소리> 안녕하세요! 안녕하세요! 사운드! <목소리> <더. 우와>. 안녕하세요! 안녕하세요! <목소리> 오늘 재미니의 날! 아. 최재미씨! <목소리> 왜 이렇게 잘 가지? 꼬라지 좀 보세요 여러분. 거라지. <laughs> 왜 이렇게 잘 가지? 몸에서 빛나요. <laughs> 아이스 커피. 그냥 이러고 돌아다니고 있으면 경던이 형이 오겠지. 부산. 부산. 갈매기. 뭐 촬영하시는 건데요. 올려도 되지? <laughs> 괜찮은데요? 아 이씨 모자 산거개 간지나 온거 돗자리 배가이바이브 하겠습니다 안 냄새 나가랬고? 아이씨 일단 나간 거내가까안 냄새 나가랬고? 씨발 왜못낼 날아갈 거같아요아 개발 아 이거 아내 키에 땀 났네 이거 더더더 이씨 알라어 씨발 땀 사네 아, 아, 땀사

슬리퍼 안신가가지고 a p o k e m o g o r let's go. Pokemogoro, p o k e m 명 g o r o p 명 k e m o g o 고 o Pokemogoro, p o k e m o g 날씨 풀려가지고 m o g o r o Pokemogoro, p o k e 응 감사합니다. 잘먹겠습니다 <laughs> 커피파 한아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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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그. 와, 이거 진짜 몇 달월이야? 진짜 몇 달월이야? 아, 네. 네. 아, 네. 아, 네. 맛있게 드세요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잘 먹을 게문슨 소리야? 맛있세요트위고 있다고? 도착했나? 어.